수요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주님께서 귀신에 들린 아이를 고치시는 내용의 본문입니다. 마가복음 후반 단락의 첫 사역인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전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 앞에서 고통받는 아들을 데려온 이 아버지 앞에서 제자들은 아무런 능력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귀신을 이기지 못한 것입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 이 광경을 보신 예수님은 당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가까웠음에도 아직도 믿음과 능력이 부족한 제자들로 인해서 안타까워지셨습니다. 주님은 아이를 데려오라 명하십니다. 아이 속에 있는 귀신은 예수님을 만나자 격렬한 경련과 함께 거품을 물고 땅을 구르기 시작합니다. 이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아이의 아버지에게 언제부터 이 아이가 이랬는지 물어보자 예수님의 질문에 아버지는 어릴 때부터 아들을 죽이려고 귀신이 불과 물에 자주 던졌는데 무언가를 해주실 수 있으면 자기와 아들을 불쌍히 여겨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무언가를 해주실 수 있으면. 제자들이 아들을 고치지 못하자 예수님도 하실 수 있을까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아버지는 그의 요청 안에 회의감과 급박함을 넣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그를 가볍게 꾸짖으시고 곧바로 그 질문을 되받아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한 일이 없느니라. 이제 이 아버지가 주님께 자신의 믿음을 명백하게 표현할 차례입니다. 아버지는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께 부르짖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내가 믿지 못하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힘든 상황이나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을 겪을 때요, 기도하면서 자주 그렇듯이 이 아버지의 외침에는 우리와 마찬가지로 절망과 신뢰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죠. 우리의 상황이 어려우면 우리는 당연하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시선을 돌려서 귀신을 쳐다보십니다. 처음엔 제자들을 쳐다보셨죠. 그리고 아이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고백하는 아버지를 보신 후에 이제야 비로소 귀신을 쳐다보시면서 엄히 명령하십니다. 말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귀신은 즉시 그 소년을 떠납니다. 그런데 그 소년이 죽은 것 같이 되었다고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소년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고 아이를 세우시고 살리십니다. 오늘 이 주님의 수난 선언과 변화산 사건 이후 첫 사역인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스토리 전체를 관통하는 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를 때에 성장하면 갈수록, 주님을 닮아가면 갈수록, 그 길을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그 길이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게 처음에 어렵다가 살아갈수록, 성장할수록 더 쉬워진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와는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주님은요, 제자들이 처음에 주님과 함께 할 때 제자들에게 사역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은 그저 주님과 함께 하면서 주님의 사역을 곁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성장하자 주님은 12 제자를 둘씩 짝지어서 각 촌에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 마을을 두루 다니며 제자들은 귀신들을 쫓고 많은 병자들을 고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이 주님의 십자가 선언 이후 이 첫 사역에서, 변화산 사건 이후 첫 사역에서 제자들은 실패했습니다. 그 실패의 이유에 대해서 본문 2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성장한 만큼 제자들에게는 더 깊고 더 강력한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아이 속에서 역사하는 귀신은요, 이전에 각 촌에서 만났던 그런 귀신들과는 다른 좀 더 강력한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강한 기도와 더 강한 믿음과 능력이 제자들에게 필요했습니다. 또한 그의 아버지에게도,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에게도 믿음이 필요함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의 길을 걷는 법을 배우면 배울수록, 장성할수록 어쩌면 우리에겐 더 많은 용기와 더 많은 영적 에너지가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길을 능히 완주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십자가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더 깊은 기도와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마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이제 일은 훨씬 더, 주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이 사역은 훨씬 더 어려워지겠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 구원 프로젝트에 맞춰서 결국 자신의 이 신실하심으로, 충성스러우심으로 자기의 소명을 끝까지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님의 길을 따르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질문은 바로 우리도 그와 함께 가겠느냐입니다. 그의 길을 걷겠느냐입니다. 비록 전에는 거뜬히 할 수 있었던, 아무런 꺼리낌이 없이 어려움 없이 했던 일들도 못할 정도로 좌절해 있거나 실패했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능력을 구하며 더 많이 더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믿음이 떨어졌을 때에도 주님, 내가 믿지 못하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라고 소리치며 끝까지 믿음의 싸움을 싸울 수 있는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주님의 길을 걸으면 걸을수록 어쩌면 더 큰 믿음의 시련과 시험과 사건들을 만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때마다 우리가 더 새롭고 더 능력 있고 더 높고 깊은 기도의 능력을 덧입기 원하십니다. 이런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기대를 살아내는 저와 우리 미담교회의 모든 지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